송영길 사주 보겠습니다. 1963년 4월 14일생, 대한민국의 변호사 출신 정치인이다. 연세대학교 재학 시절 학생운동가로 활동했으며 변호사 시절에는 노동인권 변호사로 활동했다. 이후 정계에 입문해 제16, 18, 20, 21대 국회의원과 제13대 인천 광역시장을 역임하였다. 본가는 여산이며 전라남도 고흥 출생이다. 야, 사선 의원이네. 인천시장까지 해가지고 5선 했네, 5선. 대단하네. 전라남도 고흥 대서면 남자고, 거주지는 인천광역시 계양구 동양동, 서울로 전입신고했죠. 서울시장 출마합니다. 본가는 여산 송씨, 경력은 연세대학교 총학생회장, 와, 학생회장 출신이네. 열린우리당 사무총장, 대통합민주신당 인천시당 위원장, 민주당 최고위원, 민선 제5대 인천광역시장, 북방경제협력위원회 위원장, 더불어민주당 동북아 평화협력특별위원회 위원장, 더불어민주당 대표, 배우자는 남영신, 자녀 1남 1녀, 종교는 천주교 세례명, 대역은 안들리아, 소속위원, 외교통일위원회 의원선수 5선, 의원대수 16, 17, 18, 20, 21, 정당 더불어민주당 지역구 인천 계양구 16대, 인천 계양구 을 17, 18, 20, 21, 당내 직책 대표. 막강합니다. 뭐 학생 노동운동가 생활, 인권 변호사 이렇게 했습니다. 사주를 보겠습니다. 뭐 며칠 전에 서울시장 민주당 출마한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오세훈 현 시장하고 대결이 되겠습니다. 지금 60세예요. 남자, 양력 1963년 4월 14일생, 음력 63년 3월 21일생, 토끼띠입니다. 계묘년 병진월 정해일, 대운수 3, 을묘 갑인 계축 임자 신해 경술 기유 무신 정미 병오 대운입니다. 정해일주가 토끼띠 용달 돼지날에 태어났습니다. 정화일주는 작은 촛불이에요. 그 예입니다. 예의가 있고 언변이 좋아요. 말을 잘하고 하식을 좋아합니다. 옷을 화려하게 입어요. 화가 진월 3월달 토왕지제로 태어났어요. 화생토화는 설기돼서 설기가 되는데 인묘진 목이 좀 강하죠. 그래서 사주의 화생토 금이 없어. 수가 두 개고 목이 있고, 이 사주는 상관급제네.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있어요. 부모자리 상관급제니까. 금이 좀 약합니다. 금이 그 용신이 될 가능성도 있겠어요. 수가 있고 목이 뭐 약하진 않고 화가 있고 해몸이 삼합 뭐 국이 형성되어 있고 신약한 사주는 아닐 것 같습니다. 대운은 전체적으로 초년에 뭐 22세까지 인묘 목운이 왔는데 23세부터 해자축 82세까지 재물운이 들어와 있어요. 와, 이 사람 82세까지 대기를 한 걸로 나옵니다. 와, 대단합니다. 관록운이 23세부터 와가지고 30년 52세까지 도왔고 재물운이 53세부터 82세까지 30년 도와 있어요. 와, 송영길은 앞으로 20년간 대박 났어요. 82세까지 그게 재물운이 도왔어요. 제가 봤을 때, 와, 송영길이가 대선에 출마 나중에 한번 할 거예요. 분명히. 대운이 대기를 합니다. 사주는 뭐 겁재 그 상관인데 결국은 그 편관격이에요. 진중에 계수가 투관돼 가지고 편관격인데 복잡한 대인관계, 건축업, 청부업, 조선업 이런 뭐 권력을 믿고 이제 하는 그 직업이에요. 자식을 의미하는데 편관은 그 권력이 그 막강하고 이 뭐 권력을 믿고 행패를 부르면 뭐 비난을 사는 경향이 있는데 군인, 혁객, 뭐 이런 두목 그런 사주입니다. 연주의 편관, 편인은 외국을 편역해야 돼. 그 용신은 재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 43세 이대운의 재성운이 도왔고 뭐 재물 때문에 53세부터 도와 있어요. 그래서 대기를 한 걸로 나옵니다. 그 뭐 사주 부모자리는 좋지 않은데 대운이 워낙 잘 도왔고 정해는 정해일주인데 일기격입니다. 그래서 이런 뭐 시험을 봐서 이제 합격 될 가능성이 있고 본인은 뭐 얼굴이 뭐 좀 미남인데 자수성가하고 임기응변하는 재주가 있고 성질이 영민해요. 똑똑해요. 이 격국이 일기격이 좋은 겁니다. 천을귀인이 합되니까 지혜 있고 총명하고 널리 사회에 신용이 있고 출세가 빨라요. 신이 많이 도와주는 일주고, 초년에 이제 편관 편인이고 외국을 평역해야 되고 합의되어 있는 사주고 출세가 빠른 사주예요. 대운은 초년에 뭐 을묘 대운은 12세까지 편인 좋지가 않아요. 13세 갑인 대운은 정인 정인, 요때는 약간 좋아집니다. 인해 합되고 결혼운도 있고, 23세 계축대운은 편관 식신이에요. 일찍 23세부터 관록운이 들어왔어요. 관록이 돼요. 33세 정자 임자 대운은 정관 편관 도화대운은 이때 인기가 많았어요. 권력이 막강했고, 43세 신해 대운에 편재가 도옵니다. 이 재성이 용신이에요. 편재 용신, 금이 용신입니다. 43세부터 금, 재물 용신이 도우니까 대박 치는 거예요. 편재 정관, 정관이니까 큰 배설을 하고 명예 권위가 좋고 사회적으로 사업상 이익이 많고 가정이 원만합니다. 43세부터 대박 나는 사주. 지금은 60세인데 53세부터 62세 경술대운은 정재상관, 이대운은 그 재물을 많이 저축되고 상관이니까 학자는 교사에 조금 타인을 얕보고 교만합니다. 이 대운이. 지금 60세인데, 자, 지금 대운은 조금 타인을 얕보고 교만해요. 그래서 진술충되면서 다쳤죠. 원래 임인년은 정관 정인 원래 대박나네. 원래 운세가 굉장히 좋아요. 정관 정인 명예 이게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집니다. 여자를 만날 수 있어요. 여자. 원래 여자의 인연이 있습니다. 원래 내연의 편관 편인 내연 또 되기를 인해합. 원래 내연 62세 갑진대운은 다툼이 좀 있습니다. 63 다 다투고, 원래 내연 여자 인연이 좋고, 이 사주는 봄 여름에는 좋지가 않아요. 가을 8월 8, 9, 10월달 되기를 하는데 6월달 자 지방선거 원래는 운세가 되긴 하다. 급제 비견 6월달 자 을사월이죠. 5월달 을사월 6월 10일 6월 11일 날 투표죠. 그러면 병오월 지방선거 서울시장에는 급제 비견 금미용신인데 크게 대운이 상관운인데 좋은 대운은 아니에요. 이게 58세부터. 그래서 이 대선에서도 실패하고 58세, 62세, 원래 60세, 원래 60세죠. 상관운인데 학자는 좀 교만합니다. 타인을 얕보고 좋은 대운은 아니에요. 이게 불발될 것 같은데 대운상으로. 순례첨은 모술합파 진술충 상관을 충 때리는데 오미 공망이네. 이 대운은 제가 봤을 때 좋은 대운은 아닙니다. 서울시장이 불발될 가능성이 있어요. 원래 운세는 좋아. 원래 이민년. 그래 원래 운세가 좋기 때문에 공천은 될 거예요. 공천에 <laughs> 출마할 거예요. 출마하는데 병업을 이게 원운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 원운. 연운이 좋아요. 연운. 그래 송영길 대표가 서울시장의 공천을 받을 겁니다. 연운이 좋기 때문에. 그런데 6월달 운세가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이게 급제 비견이에요. 불발이야. 안 돼요. 오세훈 당선될 것 같아요. 이게 근데 봐야 대운은 상관 대운이에요. 상관은 정관을 극합니다. 내 명예 권위를. 그래서 이게 뭐 편강격인데 자기 마음대로, 자 6월달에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laughs> 이 사주는. 자, 서울시장 선거에 나가 지 마음대로 합니다. 그래서 실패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자세히 보겠습니다. 재밌네. 자, 원진살 입고 내 차하고 다툽니다. 다투는 사주고. 아, 송영길이가 재밌어요. 사주도 지 마음대로 하는 게 있어요. 자, 6월달에 지 마음대로 하는 운세가 있습니다. 자, 대운도 상관 대운이니까 원래 운세가 좋네. 원래 정관 정인 명예 이기 많아요. 원래는 전체적으로 그런데 원래 원운이 안 좋아. 대운도 그렇고 원래 운세가 좋기 때문에 당대표도 됐고 서울시장에 출마할 거예요. 대운이 약간 부족해요. 대운. 그 전체적으로 불발이다. 대운이 좋아야 됩니다. 천을귀인이 이제 닭이나 돼지인데 대운은 62세까지 재물은 좀 생기지만 좋은 대운이 아닙니다. <laughs> 송영길은 대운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원래 운세가 좋으니까 분명히 공천은 당선되는데 불발이야. 원운이 안 좋아. <laughs> 오세훈 사주로 봐야 되겠는데 공천은 될 거예요. 연운이 진짜 좋아. 원래 임인년이 좋아요. 근데 대운이 보니까 좋은 편 아니에요. 그래서 불발이에요. 머리 깨지고 이 충대하게 깨졌습니다. 6월 달에 자기 마음대로 하다가 <laughs> 또 다칩니다. 분명히. 재밌네. 2월 달에 머리 깨졌지. 합대가지고. 2월 달에 괜찮았는데. 충이 돼 있어요. 대운이 진술충, 어머니를 충 때립니다. 어머니하고 이별수가 있고, 원래 운세가 굉장히 여자가 도우는데 원래. 여자 만나다 머리 깨지는 것 같은데. 아, 송영길 사주가 재밌습니다. 사람도 <laughs> 재밌고 사주도 재밌어요. 대운이 좋을 듯 하면서 보면 이거 상관이라는 것은 명예를 칩니다. 명예. <laughs> 그래서 머리 깨졌어요. 하여튼 62세까지 말썽이 되겠습니다. 명예를 손상시킵니다. 62세까지. 아, 장성살이 있네. 초년에 문무겸비하고 높은 벼슬 오르고 관계에 출입하는 <laughs> 그런 운이 있는데 외국을 평역이 안 그러면 밑바닥이에요. 이게 사주적으로 길거리에서 뒤통수 맞는 사주예요. 불발 같은데 원래 서울시장 공천 돼갖고 오세훈 시장, 오세훈 사주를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아, 같이 한번 봐야 되겠네. 아, 같이 봐야 되는데 이따 볼까? 아, 시간이 안 되는데. 궁합, 아, 궁합이 또 도와 있어요. 궁합. 이따 한번 볼까요, 오세훈. 오세훈 다음 보자. 일단은 연운이 좋아갖고 <laughs> 공천 받을 겁니다. 그런데 보니까 불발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자, 오세훈 그 서울시장이 또 어떻게, 오세훈 서울시장이 보니까 전혀 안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안 비슷할 것 같은데 됐더라니까요. 자, 63년 때 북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토끼띠죠. 남동쪽이 대기를 합니다. 아, 괜찮네. 남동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대박 납니다.